네, 반갑습니다. 정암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6월 임수 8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제 신월을 했고요. 이번 시간에는 6월입니다. 신월과 6월은 물론 지장간에 있는 글자에 의해서 해석이 좀 많이 달라지지만 6월은 훨씬 더 금이 강해졌다. 그래서 금이 더 이상 성장할 단계가 없는 상태죠. 그래서 완성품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 완성품을 상징하는 게 보석, 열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물상적 이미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같은 6월에 이제 임수인데 이렇게 세 개의 사주를 제가 한번 발췌를 해봤고요. 같은 6월의 임수지만 이제 천간구조가 많이 다르죠. 이렇게 보면. 그래서 이제 일단은 원문을 한번 좀 보고 그 다음에 또 예제사주를 <clears throat> 또 간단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의 임수, 6월의 임수는 신금사권이라. 신금이 이제 사권, 당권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유금은 신금의 녹이 되죠. 그래서 바로 지지로 내린 게 유금입니다. 그래서 정금백숙청이라. 이제 금백숙청, 금백숙청 많이 나옵니다. 금과 수의 조합에서. 금백숙청이라는 게 과연 뭘까? 이제 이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죠. 금백숙청. 한마디로 금이 맑은 물로 깨끗이 씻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제 반짝반짝 빛나는 죠. 빛나기 때문에 금백숙청은 인물이 환하다. 인품이 훌륭하다. 인품이 훌륭하다. 요게 아마 실제 통변에서 많이 써먹을 수 있는 통변입니다. 기 무토유병. 무토가 병이 되는 걸 꺼려한다. 그러니까 무토가 나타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왜냐하면 물을 또 흐려버리기 때문에 금백숙청을 망가뜨린다는 겁니다. 이 무토가. 왜냐하면 무토는 흙이 흙. 아마 이제 이런 게 좀 많이 헷갈리셔야 되는데, 아직 무토가 언제는 또 재방이라고 그랬다가 또 언제는 흙이라고 그랬다가 아마 그 혼동 과정이 반드시 오게 돼 있습니다. 전용 갑목이라 해서 반드시 갑목으로 소토시켜야 한다. 무토를 날려야 한다. 갑목 일투재무라. 갑목이 투관이 돼서 무토를 제한다면, 제압을 한다면 임수 철저 징청이라. 임수가 아주 맑고 맑은 상태가 된다. 명고 헌원이라. 헌원은 이제 그 벼슬의 이름인데 헌원이라는 이제 벼슬까지 갈 수 있다. 뭐 그 얘기입니다, 지금. 그래서 아주 공명이 높아진다. 약 갑출 시간이라. 만약에 갑목이 시간에 있게 되면 그러면 이제 임수가 갑진시가 되겠네요. 보니까 갑진시를 만난 경우 공명현달이라. 공명이 현달하게 된다. 갑진시가 아주 좋습니다.
설견 경파. 이제 경금을 봐서 경금이 파시키죠. 갑목을. 이렇게 경금이 나타나서 갑목을 갑경충을 하게 되면 우속상인이라, 이럴 경우에는 다시 이제 평범한 사람이 된다는 얘기죠. 뭐 이걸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 있는데 경금이 인수거든요. 이럴 때 뭐 효식, 탈식 뭐 이런 표현들이 격국에서는 등장을 하는데 그냥 경금 쇳덩어리가 갑목나무를 아주 그냥 도끼질하고 있구나, 이렇게 그냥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갑장지, 갑목이 이제 지지에 있게 되면 무경, 경금이 없는 상태에서 수재가하라. 이 또한 수재는 될 수 있다. 어느 정도 이제 그릇은 된다. 뭐 그 얘기입니다. 혹 천간 유임, 혹 천간에 임수가 있게 되면 지견신에 지지에서 신금과 해수를 본다면 쉽게 얘기하면 이제 물이 왕양한 상태가 되는 겁니다. 자원 방류. 그래서 물이 아주 많은 상태가 되면 차비용갑, 비용갑이라는 것은 이제 갑목을 쓰지 않게 되면 무토작용, 무토를 작용하고 무토가 있고 갑목이 없게 되면 해수유갑, 해중에 비록 갑목이 있다 하더라도 해수 속에는 이 갑목이 숨어 있죠. 지장, 물, 수정나무가. 우유, 신중지금, 제갑. 이럴 경우에는 신중에 있는 경금이 갑목을 제한다. 수재 일정, 하나의 수재다. 의부족 다재라. 역시 부할 수 있으면서 재능이 많다. 뭐 그 정도 해석입니다. 재물이 많고 재물이 풍족하며 수재, 한 방면의 일가를 좀 이룰 수 있는 수준이다. 근데 막 그렇게 높다라고 보지는 않습니다. 홍, 무무, 무토가 없게 되면 다금수자, 금수가 많게 되면 주인청, 주인청재탁. 사람은 맑은데 재주는 탁하다. 야, 이게 참 표현이 아주 멋스럽다고 해야 될까요? 아니면 참 이게 사람을 막다랐는데 재주가 없다. 쉽게 얘기하면 이제 사람 좋다는 얘기만 듣지 어디 가서 실제 능력 발휘가 안 된다. 이제 돌려서 얘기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고한유라. 아주 이제 고생을 많이 하는데 공고한유네요. 공고. 한유라는 것은 이제 이름 없는 서생을 나타내는 건데 고생만 하고 이렇게 결과를 내지 못하는 가난한 선비에 불과하다. 무갑 용금, 갑목이 없고 금을 쓰게 되면 발수지원, 물의 근원지가 되죠. 명, 독수, 독수 삼범경신이라. 이게 물 하나가 삼범경신이라는 것은 이거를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해줘야 될까요?
물 하나가 쉽게 얘기하면 이 경신금을 만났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세 개가 되죠. 임수, 경금, 신금 이렇게 3범이라고 하는데 독수 3범 경신, 하나의 물이 경금과 신금만 있는 상태, 그 금수가 있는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호알, 체전지상, 이걸 이제 체전지상이라고 하죠. 체전지상을 아주 이제 또 뭐 그렇게 깊이 공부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아, 금수가 많구나. 금수는 그냥 맑은 물이에요. 맑은 물이 많구나. 그럼 많은 게 좋다는 거냐 나쁘다는 거냐. 그래서 대운이 나오는 거죠. 대운과 원국의 목의 유무 이런 거에 따라서 이제 판단하는 겁니다. 그냥 금수가 있게 되면 아, 바위에서 물이 지금 많이 나오는 상태구나. 이 정도로 개념을 갖고 있어도 충분히 사주를 풀어낼 수 있습니다. 8월 임수 전용 갑목이라. 이 6월의 임수는 오로지 갑목을 쓰는데 경금차지, 경금을 그 다음으로 쓴다. 이런 게 또 이제 공통보감에서 사람을 또 헷갈리게 하는 부분인데, 어쩔 때는 또는 뭐 금백수청이라고 했다가 닭달의 임수는 갑목을 쓴다. 이게 맞는 얘기냐는 거죠. 시에 가면 이제 갑진시가 있으니까 그거는 시에 갑진시가 온다면 그거는 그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 문제는 대운의 향배가 달려있다. 경금차지, 용갑자, 갑목을 쓰게 되면 이제 갑목이 자식이 됩니다. 이게 용신이면서 육친상으로 갑목이 식상이 아니고 이제 자식으로 보는 거예요, 갑을. 그래서 이 갑을 낳아준 수가 곧 그런 비견이 됩니다. 비견이 처가 된다. 이게 아주 이제 보통 격국에서 보는 법과 궁통보감은 격국은 아닙니다. 근데 좀 많이 이게 설하고 평전이 이제 좀 격국 쪽에서 많이 용어를 많이 따오죠. 제가 보니까. 근데 그렇다라고 해서 격국적인 것만 쓰느냐 그렇진 않습니다. 제가 보니까 상리학이나 이제 물상론적인 <clears throat> 이런 해석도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상당히 <clears throat> 취용할 만하다. 예, <clears throat> 아주 취용할 만하다. 그래서 곰곰이 이런 걸 잘 따져봐야 됩니다. 자, 이제 6월의 임수라. 6월의 임수인데 일단 이 두 개 사주 먼저 보겠습니다. 인왕신강이라. 인왕신강의 부대 귀소라. 약간의 재물만 있었지 귀하진 않았다. 그러니까 인수가 많아서 강해졌다는 얘기입니다. 유금, 경금. 근데 이제 이 사주가 좀 문제가 있는 게 기토가 좀 문제가 되죠. 이게 보면 이 임수는 맑은 물이기 때문에 기토 보는 걸 되게 꺼려합니다. 그리고 이 사주는 6월에 임수가 갑목을 봐야 된다고 공통보감에 나와 있죠. 그래서 갑진시가 상당히 좋은데 갑목이 없어요. 그냥 물입니다. 물. 대운도 불매하기 때문에 글쎄요, 약간의 부를 이룰 수 있다는 것은 이 술토 때문에 그런 겁니다. 술중에 정화가 있죠. 무토가 사령하기 때문에 이것 때문에 돈은 어느 정도 있다라고 보는데 나머지 것들은 크게 기대할 수 없다. 자, 이 사주도 마찬가지입니다. 6월에 임수인데 이 사주는 이제 정임 기반돼 버렸죠. 정임 합돼 있는데 가을에서 이제 대운이 서방과 이제 북방으로 가기 때문에 병정화가 좋은 글자입니다. 재하고 합돼 있는 사주, 이런 사주들이. 근데 신왕무의 일생빈고라고 되어 있는데 신왕한데 의탁할 곳이 없다. 이 정화나 병화가 아주 좋은 글자인데 지지 뿌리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천간에 떠 있으면서 뿌리가 없게 되면 뭐 일생 공고, 좀 공고한 사주가 되는 게 실제로 맞습니다. 그리고 시에 기토가 떠서 소위 말하는 귀함, 이제 북인, 명예죠. 명예도 약한 사주입니다. 두 개 사주는. 자, 이 사주는 같은 이제 6월에 임수인데 목이 두 개가 떠 있죠. 갑진시와 하나 때문에 사주가 극이 많이 달라졌다. 그래서 경갑양투, 경금과 갑목이 동시에 투간돼서 살임이라는 벼슬을 이루었다는 얘기입니다. 이 사주에서 좋은 글자는 어떤 건가요? 이것도 재물적으로는 받쳐주는 글자들이죠. 이제 재산이 많은 모양을 나타내는 글자들입니다. 그리고 임수가 신왕의 식상으로 설기가 되기 때문에 갑목도 아주 좋은 사주다. 거기에 이 오화까지, 이 오화 하나가 또 지지에 받쳐주기 때문에 아주 좋은 사주가 됩니다. 이 정도 사주면. 사주는 글자 하나하나 지지에 있는 글자 하나하나의 쓰임과 위치, 요거에서 결국은 그릇이 정해져 버린다. 이게 이제 조금은 제가 개인적으로는 여자 사주였다면 아니면 여기가 뭐 신미년이었다. 그러면 사주가 훨씬 더 살인보다 더 높았을 것이다 고 저는 봅니다. 그래도 원국이 좋기 때문에 사주가 아주 맑아진, 청해진 사주가 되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6월 임수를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술월 임수편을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